현대사회는 신용사회라고 할 만큼 신용거래를 통한 경제활동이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휴대전화 요금과 같은 공과금을 후불로 내는 것, 신용카드를 사용해 물품을 사고 담보 없이 돈을 빌리는 것 모두가 신용거래를 통한 경제생활의 사례들입니다. 신용이 있는 사람이란 일상생활에선 믿을 만한 사람을 뜻하지만 금융생활에 있어 신용이 있는 사람이란 빌린 돈을 갚을 능력이 있는 사람을 뜻하는데요. 금융회사는 소득정보, 직업정보, 거주 형태 등 고객에 대해 수집한 각종 신용정보를 바탕으로 신용등급을 매깁니다. 때문에 평소 신용관리를 부실하게 해서 신용등급이 낮을 경우 그만큼 대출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신용등급이 높으면 우수 우량 고객, 낮으면 연체 등 채무 불이행에 빠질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은 위험 고객으로 분류돼 이에 따라 대출 한도가 정해지고 이자율도 차등 적용됩니다. 현재 주로 사용되는 신용등급은 신용위험을 점수로 산정해 향후 1년 이내에 연체할 가능성을 예측한 것인데요. 점수는 0점부터 1000점까지 10등급 체계로 부여되며 점수가 높거나 1등급에 가까울수록 우량 고객입니다. 1등급에서 4등급까지 우량 등급과 7등급 이하 비우량 등급의 금융권 대출 금액을 비교해보면 해가 갈수록 비우량 등급의 비율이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비우량 등급은 점점 돈을 빌리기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최상위 등급인 1등급과 최하위 등급인 10등급의 경우 신용등급에 따른 대출 이자율 또한 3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더구나 7등급 이하 저신용자의 경우 은행 등 제1금융권에서 돈을 빌리기조차 어려울 수 있는데요. 대부업체를 통해 돈을 빌리려다 피해를 본 다음의 사례를 통해 급전대출의 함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급전이 필요했던 김승기 씨. 낮은 신용등급 때문에 은행권에서 돈을 빌리기가 어려워 대출 알선 문자에 눈을 돌리게 됐다는데요. 수수료가 없다는 말에 돈을 빌렸지만 막상 실제 대출 과정이 진행되자 업체는 무려 15%나 되는 중개료를 갈취했습니다.
문자 오잖아요. 그럼 얼마 빌려드립니다. 이렇게 되게 무담보 뭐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해봤더니 한 이틀 만에 1,000만 원 대출 신청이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대출을 받았는데 막상 통장에 들어오는 거 보니까 850만 원이 찍혀 있는 거예요. 전화를 해봤죠, 당장. 그래서 자기네들 수수료라는 거예요. 울며 겨자 먹기로 이렇게 대출 받은 거죠.
살다 보면 누구나 급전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예금이나 보험을 담보로 대출을 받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마저 여의치 않을 땐 그동안 스팸이라고 무시했던 대출 안내 문자 메시지에 눈을 돌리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통로로 대출을 받으면 이자가 아주 높을 뿐만 아니라 추가 비용도 요구한다는 겁니다. 다급한 서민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불법 수수료까지 갈취하고 있는 급전 대출의 함정, 피할 방법은 없는 걸까요?
누구나 즉시 받을 수 있다는 대출 문자의 유혹. 은행 직원을 사칭해 제2금융권이나 대부업으로 유도한다는데요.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지난해 접수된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 중 대출 사기는 2만 건 이상, 피해 액수는 무려 255억 원에 이릅니다. 사례자가 피해를 봤다는 문제의 대출업체로 직접 전화를 걸어봤는데요.
네, 원스톱 캐피탈 상담원 이하영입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네, 저 문자 보고 전화드렸는데요. 대출 좀 받으려고요.
아, 그러면 자금이 얼마나 필요하시죠?
500만 원 정도요.
아, 500이요?
네.
오늘 대출 접수하시면 이틀 내로 통장에 입금되실 거고요.
네. 수수료 같은 거 받는다던데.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있는 회사는 아니고요.
네.
네, 따로 비용 청구되시는 부분은 없으세요?
문제의 업체는 추가 부담이 없다며 이용자들을 안심시킨 뒤 신용조사비나 보증금 등의 명목으로 돈을 갈취하고 있었습니다.
제1금융권이나 유명 금융회사가 연상되는 회사명으로 금전이 필요한 서민들을 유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소득 저신용자들에게 고금리 대부업체 대출 상품을 3개월 이상 이용하여야만 저금리 전환대출이 가능하다며 고금리 대출을 받도록 유도한 후 수수료를 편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대출을 받고 3개월이 경과한 시점에 대출 모집인과 연락이 되지 않아 고금리 대출의 높은 이자를 계속 부담하게 만들기도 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믿을 수 있는 대출을 저렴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방법은 없는 걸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신용등급을 건전하게 관리하는 것인데요. 가령 1,000만 원을 대출받을 경우 신용등급이 좋으면 제1금융권에서 7%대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지만 신용등급이 안 좋아 고금리의 대부업체를 이용할 경우 이자 차이는 최대 5배가 넘습니다. 그만큼 신용등급 관리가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요람에서 무덤까지 그 자체로 값진 재산이 되는 신용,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먼저 지금부터 신용에 대해 관심을 갖고 용돈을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잦은 연체는 신용평가에 치명적이므로 대출 이자나 카드 대금 결제를 제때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주거래 금융회사를 정해 실적을 쌓는 것 또한 신용등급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저축거래나 급여이체, 각종 공과금과 카드 대금 등의 거래를 한 곳에 집중시키는 것인데요. 거래 실적이 많은 우수 고객에겐 수수료 면제, 이자율 인하 등의 각종 우대 혜택도 주어지므로 일석이조입니다. 신용등급 관리는 아직 자신과 먼 얘기라고 생각하기 쉬운 청소년들. 하지만 최근 휴대전화 요금을 제때 내지 못하는 등의 이유로 신용등급이 하락하는 10대들이 늘고 있습니다. 2010년 말을 기준으로 휴대전화 요금을 제때 내지 못하는 경우가 전체의 5%인 30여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최신형 휴대전화가 매일같이 새롭게 쏟아지면서 이러한 추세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신용의 중요성에 대한 청소년들의 인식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